자, 지난주 내용하고 이번 주 내용 종합 정리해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정전계는 전하에 대한 내용이고요. 정자계는 자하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주로 이제 Q라고 쓰고 쿨롱이라고 읽습니다. 그죠? 그 다음 여기는 M이라고 쓰고 웨버라고 읽습니다. 웨버. 자, 그래서 우리가 전속은 Q 쿨롱, 그 다음 자속은 파이 웨버라고 합니다. 그죠? 그리고 진공 또는 공기 중의 유전율은 입실론 제로로 하고 8.85 곱하기 10-12승 쿨롱 per 메타, 페러 per 메타입니다. 페러 per 메타. 그 다음에 진공 중에 공기 투자율은 뮤 제로는 4파이 곱하기 10-7승 헨리 per 메타입니다. 이거는 뮤입니다. 뮤. <clears throat> 자, 전계의 비례상수 쿨롱 상수라 그래가 K는 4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1 분의 1인 9 곱하기 10의 9승이고요. 그 다음 4파이 뮤 제로분의 1은 6.43 곱하기 10의 4승입니다. 자, 쿨롱의 법칙은 4파이 입실론 제로 R제곱분의 Q1, Q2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자기에 대한 자기력은 6.33 곱하기 10의 4승 R제곱의 M1, M2 이렇게 이제 표현을 가능합니다. 자, 전기장의 세기는 4파이 입실론 제로 R제곱분의 Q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의미가 뭐냐면 여기에 Q1은 그냥 Q로 보시고요. 그 다음에 Q2를 갖다가 뭘로 보시면 되냐면 1쿨롱으로 보시는 거예요. 1쿨롱으로. 그러면 1쿨롱하고 이 Q하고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갖다가 우리가 전기장의 세기라고 정의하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파이 입실론 제로 R제곱분의 Q가 나오는 거고요. 자계의 세기도 마찬가지겠죠. 그죠? 이 M 한 개는 M이고, 한 개는 M이고, 다른 한 개는 뭐예요? 플러스 1웨버. 1웨버를 갖다가 우리는 이 두 개의 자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갖다가 우리는 자계의 세기라고 정의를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4파이 뮤0 R제곱분의 M이 됩니다. 그래서 6.33 곱하기 10의 4승 곱하기 R제곱 M. 자, 모양이 똑같습니다. 그죠? 모양이 똑같은 거 한번 살펴보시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확인하셔야 될 건 뭐냐면, 힘과 전기와의 관계식. 여기 이제 F가 지금 <clears throat> E하고 어떤 관계가 있느냐를 보는 거죠. 그러면 지금 모든 게 똑같은데 여기는 Q가 두 개 있고 여기 Q가 하나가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F는 여기 Q를 하나 더 곱해주면 F는 QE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F는 MH라고 쓸 수가 있겠죠. 여기에 M이 지금 두 개고 여기는 한 개니까. 그죠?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F는 QE, F는 MH 이렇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전위의 세기는 4파이 입실론 제로 R분의 Q는 9 곱하기 12 9승 곱하기 R의 Q고, 자의 세기는 <clears throat> 자위의 세기입니다. 그죠? 자위.
의 세기는 4파이 뮤 제로 R분의 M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6.33 곱하기 10의 4승 곱하기 RM인데, 자, 요거는 한 개, 요건 사실 뭐 잘 다루질 않기 때문에 요것만 한 개 보시면, 사실 전위라는 건 뭐냐면 여기 이제 어떤 Q 쿨롱에 전하가 놓여져 있을 때 여기서 이제 이렇게 전개가 발생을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전개의 어떤 지점, 이 P점을이라고 하면 이 P점에 이 전하로부터 R 떨어진 거리에 있는 P점에서의 전위를 어떻게 정의하냐면, 요 플러스 1쿨롱을 갖다가 전하를 갖다가 플러스 1쿨롱의 전하를 갖다가 무한대에서부터 이 R까지 끌고 오는데 얼마나만큼 에너지를 갖다가 소모했냐를 갖다가 우리는 이 전위라고 이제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그걸 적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무한대에서 R까지의 우리가 어떤 F 곱하기 dr, 이게 뭐예요? 여러분 W는 FS에서 힘 곱하기 이게 거리입니다. 그죠? 거리. 자, 그래서 여기 있는 미소거리를 갖다가 미소거리 dr을 다 더하면 전체 거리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무한대에서 R까지 F의 dr로 하면 우리가 이제 여기 에너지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때 F는 뭐냐? F는 Q이죠. Q인데 여기에 Q가 얼마라 그랬습니까? 1쿨롱이라 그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이제 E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요게 E로 바뀌고요. 그죠? 자, 그러면 식이 무한대에서 R이고 얘가 E가 됩니다. 그죠? E가 되고 dr이고, 그 다음에 W는 전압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때 그게 전압이 되니까 하고, 그 다음에 이 전개 방향은 지금 이 방향인데 얘는 이렇게 이동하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는 겁니다. 그죠? 요게 이제 전위에 대한 정의고, 이 식을 갖다가 정리를 해보면 여기에 E 대신에 여기 있는 4파이 입실론 R 제곱분의 Q를 정리해서 적분을 하시면 요 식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 E는 V하고 어떤 관계가 있냐? 요런 관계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가 볼트 per meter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는 겁니다. 그죠? 여기 보면 여기서는 E가 어떻게 표시될 수 있냐? E는 F를 Q로 나눈 거니까 어떻게 돼요? 뉴턴 per 쿨롱도 됩니다. 그죠? 뉴턴 per 쿨롱. 요것도 되죠. <clears throat> 자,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나온 값이라고, 예, 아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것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속 밀도입니다. 그죠? 전속 밀도. 전속 밀도는, 밀도라는 건 항상 면적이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Q가 뭐예요? 전속이다. 그죠? 전속. 사실은 이제 전속이나 자속은 우리가 뭐 파이라든지 psi, 파이. 자, 이런 형태로 많이 쓰는데 보통 이제 전속은 psi를 쓰고 자속은 파이를 씁니다. 그래서 전속 psi가 결국 뭐냐 하면 Q 전하량하고 같기 때문에 Q라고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 면적은 구의 면적이에요. 그래서 구의 면적은, 구의 표면적은 4파이 R의 제곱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자속 밀도 마찬가지입니다. S는 4파이 R의 제곱은 이게 구의 표면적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 M은 자속이죠. 그죠? 자속. 자, 파이 또는 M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죠? 웨버 per 메타 제곱 똑같습니다. 그죠? 쿨롱 per 메타 제곱. 자, 그 다음에 공기일 때 이 D하고 그 다음에 D는 전속 밀도하고 그 다음에 자기장의 세기 관계는 D는 입실론 제로의 E다. 유전체가 있으면 D는 입실론 제로의 E다. 근데 여기도 보시면 우리가 아까 여기 지금 D가 4파이 R 제곱분의 Q잖아요. 그죠? 그럼 요 E하고 식을 보시면 입실론만 차이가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입실론을 곱해보면 어떻게 돼요? 똑같잖아요. 그죠? 얘하고 D하고 똑같으니까 결국 전속 밀도하고 우리가 전계의 세기는 여기에 입실론을 곱해주면, 예, 전계의 세기다 입실론 곱해주면 전속 밀도가 된다 하는 거다. 그죠? 자속 밀도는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자기장의 세기에다가 투자를 뮤로 갖다 곱해주면 이게 자속 밀도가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전기력선의 총수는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전기력선의 총수는 이렇게 정의하시면 됩니다. 그죠? 어떤 폐곡면에, 이런 폐곡면에 이게 플러스 Q라는 게 하나 있다 칩시다. Q라는 게 있을 때 이 폐곡면을 통해서 나오는 전기력선이 있겠죠. 그죠? 자, 전기력선이라는 거는 결국은 뭐냐면 이 미소, 그죠? 미소 면적 안에 들어가 있는 전기력선을 갖다가 다 더하면 어떻게 돼요? 이 면적을 다 더하면 전체 전기력선의 수가 되겠죠. 그래서 총 전기력선 수는 우리가 자, 미소 면적 안에 있는 전기장의 세기를 갖다 다 더하면 뭐가 되냐면 우리가 총 전기력선의 수가 된다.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또 똑같이 같은 형태로 쓰면, 자, 우리가 이 전속 밀도, 그죠? 전속 밀도는 뭐하고 가냐? 즉, 이 폐곡면 안에 미소 면적을 다 해버렸을 때의 전속의 수가 하고 같은 거죠. 그래서 이게 Q가 되는 겁니다. 그죠? 요렇게 이 같은 식이라는 거죠. 입실론으로 나눠주냐 안 나눠주냐 차이인데, 전속은 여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여러분 전속은 그냥 Q입니다. 그죠? Q 쿨롱입니다. 자, 전기력 선수는 Q를 입실론으로 나눠준 거예요. 그죠? 다시 말하면 전기력 선수는 결국은 뭐예요? 이 폐곡면에 있는 요 미소 면적 안으로 나가는 전기력, 이렇게 전기장의 세기죠. 세기를 다 더하면 결국은 전체 전기력 선의 수가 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똑같은 의미에서 자기력 선수도 어떻게 되나요? 뮤제로분의 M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죠? 똑같이. 자, 그 다음에 전하가 한 일은 W는 QV, 그죠? 자속이 한 일은 W는 파이 I. 자, 요거는 다음 주에 제가 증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한번 더 보시면, 전계의 에너지는 2분의 1 QV 제곱, 2분의 1 CV 제곱, 2C분의 Q의 제곱. 그 다음에 단위 체적당 전계 에너지는 2분의 1 ED는 2분의 1 입실론 E의 제곱, E 입실론분의 D의 제곱. 자, 요런 게 이제 우리가 식인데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자계는 다음 주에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죠? 여기에 이제 우리 하나 추가적으로 아셔야 될 것들이 있죠. 삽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전계에서는 우리가 정전기에 대한 가우스 법칙을 알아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정전기에 대한 가우스 법칙으로 뭘 알아야 되냐면, 예, 점전하, 점전하나 우리가 구전하 대한, 예, 전계의 세기를 구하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가우스 법칙이라고 합니다. 가우스 법칙. 자, 요거는 뭐 특별한 건 없어요. 그냥 자, 어떤 점전하가 있다. 이 점전하 Q가 있다. 그럼 이 Q를 갖다 이렇게 둘러싸는 곡면을 하나 그립니다. 그죠? 이건 그냥 구의 표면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럼 이 구의 표면적을 갖다가 이렇게 미소 면적이 있잖아요. 그죠? 이 미소 면적으로 빠져나오는 전기력 선이 있겠죠. 그죠? 그 전기력 선의 총 개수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떻게 되나요? 예, 전기력 선의 총 개수는 입실론 제로에 우리가 Q가 되는데 이게 뭐하고 같다는 거죠? Integral 하기를 E에 D에 S하고 같다. 즉, 이 전계의 세기, 이 면적을 통과하는 전계의 세기를 다 더하면 전기력 선수하고 같더라. 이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DS는 입실론 제로분의 Q다. 그래서 점전하에 대한 내용을 한번 적어보면, 점전하에 대한 결국은 이거는 이제 이 다 더하면 ES가 되겠죠. 그죠? ES 또는 EA. 자, ES. 뭐 이건 면적입니다. 그죠? 자, 얘는 면적이 되겠죠. 면적. 그래서 구의 면적이니까 4파이 R의 제곱입니다. 그죠? 얘는 입실론 제로의 Q가 되더라. 그러면 우리가 이제 E를 갖다 구할 때 E는 어떻게 되나요? E는 4파이 입실론 제로 R 제곱분지 Q가 된다. 자, 요게 이제 우리가 점전하 또는 구전하에 대한 전계의 세기입니다. 그죠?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이런 이제 선전하다. 그죠? 선전하 또는 원통도 상관없습니다. 자, 원통도 상관없습니다. 선전하. 선전하에 대한 내용을 해보면 역시 똑같은 식을 그대로 쓰겠습니다. 자, E 곱하기 면적은 입실론 제로분의 Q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럼 E는 자, 입실론 제로분의 Q입니다. 그죠? Q인데, 자, 이게 이제 무한히 길다 그러면 내가 어떤 단위를 정할 필요가 있으니까 뭐예요? 단위 면적당 우리가 전하량을 갖다가 우리가 선전하 밀도 선전하 밀도라 그래가지고 람다라고 표시하고 여기 단위 면적당 Q라고 이렇게 놓으시면 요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입실론 제로분의 람다라고 이렇게 표시가 가능합니다. 그죠? 요 Q 나누기 A가 이거니까. 자, 요겁니다. 요거는 뭐도 해당된다고요? 요거는 이 선전하도 되고 이 원통으로 된 원통 도체도 이렇게 된다. 그죠? 그 다음에 3번은 뭐가 있냐면 요런 이제 무한도체 평면, 무한도체입니다. 그죠? 이 평면에 이렇게 발생하는 전개의 세기는 어떻게 구할 것이냐 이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E는 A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죠? A고 그 다음에 입실론 제로분의 Q인데, 자, 그러면 E는 어떻게 되나요? 입실론 제로분의 Q고, 자, 요거는 이제 요 면에 나가니까 면전하 밀도라고 해서 시그마라고 쓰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를 시그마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죠? 그럼 요건 면전하 밀도기 때문에 면전하 밀도 시그마는 어떻게 된다고요? 예. 요렇게 표시됩니다. 그죠? 전하량 Q를 면적으로 나눈 것. 자, 됐습니까? 자, 구전하, 점전하는 4파이 입실론 제로 R 제곱 되고, <clears throat> 선전하는 선전하 밀도, 그 다음에 면전하는 면전하 밀도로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죠? 자, 그럼 요거는 무한도체입니다. 무한도체. 무한도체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무한평면이 있습니다. 무한평면. 네 번째가 무한평면. 자, 요렇게 생긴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쪽으로도 나오고 이쪽으로도 나온다는 거예요. 그죠? 그럼 얘 똑같이 쓸 수 있습니다. 그죠? E 곱하기 A는 입실론 제로분의 Q인데 A가 지금 이쪽 면적이 있고 이쪽 면적 두 개가 있죠. 그죠? 그래서 여기가 2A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러면 E는 2 입실론 Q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는 2 입실론 분의 면전하 밀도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전기장의 세기가. 자, 그 다음에 무한평면 됐고요. 그죠? 그 다음에 5번은 뭐냐면 5번은 이 이렇게 평면 콘덴서라고 그러죠. 요 사이에, 이 사이에, 그죠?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렇게 했을 때, 이 사이에 우리가 거리를 갖다가 우리가 D라 그러고 면적을 갖다가 A라 했을 때, 이 사이에 E는 얼마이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죠? 얘 E는 얘하고 똑같습니다. 그죠? 무한도체하고 똑같이 우리가 입실론 제로의 시그마라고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됐습니까? 자, 요렇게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자, 이런 것들이 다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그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이제 평행판 콘덴서라고 그러죠. 평판 콘덴서의 용량 C C는 입실론 제로의 D분의 A 패럿이다. 자, 우리가 저항은 뭐라 그랬습니까? R은 로의 A분의 L이다. 그죠? 옴. 자, 콘덴서는 C는 입실론 제로의 D의 A다. 물론 이 안에 이제 유전율이 입실론 제로가 아니고 다른 게 있다면 이렇게 써야 되겠죠. 입실론 제로의 입실론 S, 입실론 S분의 DA. 그죠? 이렇게. 자, 그게 이제 우리가 평면 도체에서 알아야 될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알아야 되는 거는 뭐냐 하면은 우리가 컨덴서가 이렇게 C1, C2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연결되어 있을 때 이거의 용량은 저항하고 반대로 생각해서 C는 어떻게 되냐면 두 개를 곱한 걸 갖다가 두 개를 더한 걸로 나눠줘야 됩니다. 만약에 병렬로 되어 있다. 병렬로 되어 있다 그러면 얘는 C1, C2인데 얘는 어떻게 된다고요? 두 개를 더하면 됩니다. 저항하고 뭐 반대로 생각해라. 합성 정전 용량은 저항과 반대. 자, 요거 하나 또 아셔야 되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콘덴서에서 전압, 전하량, 그 다음에 정전 용량과의 관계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콘덴서가 하나 있다. 그럼 여기 이제 전하가 Q가 이렇게 지나가고 여기 전압을 이렇게 내가 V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그럼 V는 Q는 CV라고 이렇게 표시됩니다. 그죠? 이렇게 표시됩니다. 그리고 콘덴서가 만약에 이렇게 직렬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을 때 이 사이에 전압 V1, V2, 그 다음에 여기에 전압을 V라고 했을 때 얘의 전압 분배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합니다. 그죠? C1 더하기 C2분의 반대 거 써야 됩니다. 그죠? 반비례이기 때문에 C2V, 이게 V1의 전압이고, 그죠? C1 더하기 C2의 C1V가 V2의 전압이 되는 겁니다. 자, 반대로, 저항과 반대로 생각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일단 이제 요거까지는 됐고요. 그 다음 에너지 아까 얘기했는데 에너지는 일단은 다른 거보다는 요거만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정전 용량에 대해서 에너지는 2분의 1 CV 제곱은 2분의 1 QV고 이건 2C분의 Q의 제곱이다. 자, 요렇게, 왜냐하면 여기 Q equal CV를 넣어보면 되죠. CV가 Q니까 QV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V 제곱은 뭐예요? C분의 Q의 제곱이 되니까 위에 C 하나 약분이니까 2C분의 Q의 제곱입니다. 그죠? 단위는 줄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요걸 갖다가 우리가 이 단위 체적당, 단위 면적당 에너지로 바꾸면 뭐 둘 다 공식이 같기 때문에 그냥 한 개만 쓰겠습니다. 자, 2분의 1 D E 이렇게 씁니다. 그죠? 그래서 2분의 1 D는 입실론 제로의 E니까 E의 제곱 이렇게 쓸 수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2 입실론 분의 D의 제곱 이런 형태로 쓸 수 있습니다. 그죠? 줄 per 메타 제곱 이렇게.
우리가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지난주에 했던 내용들이 이제 공식적으로는 다 한번 대충 살펴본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한 내용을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오늘 앞쪽에서 했는 내용들은 다 설명이 됐고, 이제 뭐가 남았냐면 그 앙페르의 주의 적분. 자, 이 부분이 남았는데, 이건 뭐냐면 이런 겁니다. 그죠? 이렇게 어떤 도선이 이렇게 지나갈 때, 전류가 이렇게 흐르잖아요. 그죠? 그럼 전류 주변, 지나가는 주변 도선에 이렇게 자기장이 이렇게 형성이 될 거예요. 그죠? 뭐 일정하니까 똑같은 거리에 똑같은 크기의 자기장이 형성되겠죠. 그럼 여기 미소 거리, 그죠? 이 전류에서 생기는 자기장, 미소 거리에 있는 자기장을 다 더하면 뭐가 되냐면 결국 이 전류와 같다는 걸 갖다가 표현하는 식입니다. 그래서 이걸 표현해 보면, 자, 여기에 있는 폐곡면에 있는 미소 거리에 있는 자기장을 다 더하면 전류가 되더라. 그런데 전류가 감은 횟수가 있다면 감은 횟수를 고려해 주면 된다. 요게 이제 암페어의 주의 법칙입니다. 그러면 요거를 이제 요렇게 한 밖으로 빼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NI. 자, 그러면 H, 이 전체 길이를 L로 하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L은 NI. 그죠? 자, 그러면 이런 직선 도선은 어떻게 됩니까? 직선 도선은 거리가 R이라 그러면 이 전체 길이는 어떻게 되나요? 2파이 R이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H는 L분의 NI에 의해서 여기에 2파이 R분의 NI 형태로 이렇게 우리가 직선 도선에 의해서 자기장의 세기를 갖다 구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직선 도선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런 솔레노이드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환상 솔레노이드를 가지고, 그죠? 이렇게 이제 막 여러 번 간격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죠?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이제 내가 전류를 I를 흘려줘요. 그리고 여기 이제 부터 요 거리가 평균 거리가 R이라고 생각했을 때, 자, 여기에 이제 자기장이 형성이 되는데, 자, 이런 경우에는 자기장이 여기하고 여기는 형성되지 않고 이 코어 내부에, 그죠? 내부에만 형성이 됩니다. 이때 자기장의 세기 H는 역시 똑같습니다. 그죠? NI. 그래서 여기에 L이 얼마니까 이게 길이니까 2파이 R이 되겠죠. 그래서 H는 2파이 R분의 NI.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환상 솔레노이드에서는 이 일반 직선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세기와 동일하죠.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무한장 솔레노이드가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이제 이런 막대에다가 코일을 이렇게 계속 감아 놓은 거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막 감아놨어요. 감아놨을 때 여기 전류가 들어가고 여기 이제 N 길이가 L이다. 이러면 우리 똑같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HL은 NI. 자, 그래서 여기서 H는 L분의 NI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그죠? 만약에 얘가 이제 무한으로 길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요거 이제 N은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L분의 N을 갖다가 즉 단위 거리당 몇 개의 코일을 감았느냐, 몇 번 감았냐를 보면 요걸 갖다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그죠? N의 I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무한장 솔레노이드라든지 이런 데는 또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나오는 게 비오사바르의 법칙입니다. 그죠? 비오사바르의 법칙. 자, 비오사바르의 법칙은 이런 이제 이 도선이 있을 때 요 도선의 어느 지점 여기 미소 거리 DL에서, 그죠? 임의의 점 여기 P점까지를 갖다가 우리가 놓고 여기 거리를 R 했을 때 요 지금 도선의 미소 거리하고 요 P점하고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하면 요때 생긴 이 점에서의 미소 자기장의 세기는 어떻게 되느냐를 갖다가 나타내는 게 비오사바르 법칙입니다. 비오하고 사바르. 자, 그래서 비오사바르 법칙인데 비오사바르 법칙에서 미소 자기장의 세기는 4파이 R 제곱에 전류에다가 미소 거리에다가 그 다음에 여기다가 사인 시타로 이렇게 식이 주어집니다. 사인 시타로 주어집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요거는 이제 주로 비오사바르 법칙에서 식을 많이 물어보거든요. 기능사에는. 그래서 요거를 기능사 측면에서 바라보시면 이렇게 좀 하나 기억해 두시고, 만약에 이 선이 이렇게 원형 코일이다, 원형이다 이렇게. 그러면 원형의 중심 요 R, 그죠? 여기에 자기장이 새기는 거면 어떻게 될 거냐. 요거는 원형은 어떤 지점이든 간에 이 점에서는 뭐예요? 다 수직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사인 시타가 얼마냐면 원형일 때는 사인 시타가 1입니다. 그죠? 왜냐하면 사인 90도니까 사인 90도가 되니까 얘는 1이에요. 항상 수직이니까 어떤 지점이든 다 수직입니다. 그죠? 수직. 자, 그랬을 때 이 전체 자기장의 세기는 어떻게 되냐면 요거 적분해 주면 되겠죠. 그러면 식을 그냥 대충 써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죠? 미소 H를 다 더하면 되는데 4파이 R의 제곱에, 그죠? R의 제곱에, 자, I는 그대로 있고 DL은 뭐예요? 이거 다 더하면 2파이 R이죠. 그죠? 예. 그러면 약분해 보면 어떻게 되나요? 이게 R이 하나 날라가고 그 다음 파이도 하나 날라가고 2도 하나 날라가니까 어떻게 돼요? 이거는 자, 2R분의 I가 됩니다. 그죠? 뭐가? H가 다 다음에 H죠. 그죠? 자, 근데 감은 횟수가 있다면 이렇게 N을 이렇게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원형 코일에 대한 자기장의 세기는 2R분의 NI. 그래서 식이 보면 2파이 R분의 NI, 2R분의 NI 두 개가 나옵니다. 그죠? 자, 그렇게 우리가 하면 기본적으로 오늘 한 내용들에 대한 수식은 대충 살펴봤고, 문제는 여러분들이 거기 제가 나눠준 교재를 참고해가 한번 하시고요. 추가적으로 한 개만 더 하면 여기 F는 우리가 정자계에서는 MH, NI, 그 다음에 HL, 그 다음에 R파이. 자, 요게 다 뉴턴입니다. 그죠? 그래서 내가 M과 H가 주어졌을 때는 요 식을 쓰고, 그 다음에 감은 횟수와 전류가 주어졌을 때, 자기장의 세기와 길이가 주어졌을 때, 그 다음에 요거는 자기장입니다. 그죠? 자기장과 자속이 주어졌을 때는 요런 걸 이용해서 우리가 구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쨌든 이제 핵심 내용만 뭐 좀 급하게 요약을 한번 해봤습니다. 한번 참고하시고, 반드시 거기 그 정전계하고 정자계 문제를 한번 거기 제가 나눠준 책자의 문제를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